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출고 차량은 BMW X5 대형 SUV 차량인데요. 이 X5 차량 중에서도 전기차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실까요? 이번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100% 순수 전기차는 아니지만 전기 코드를 꽂아서 충전을 시킬 수도 있고 단독 전기 모드로도 주행이 가능한 반전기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X5 45e M 스포츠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X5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6기통 3000cc의 파워풀한 내연기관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전기 모터 추가가 됨으로써 전기 단독 구동으로 스펙상으로 54km를 주행 가능한데 주행 스타일이랑 연비 주행 상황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운행하시는 분들은 많이 타면 8, 90km는 전기로 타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100% 전기차처럼도 쓸 수 있고, 그리고 내연기관차의 편리함까지 같이 갖출 수 있는 그런 만능적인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신차 검수 다 마치고 나서 영상 촬영하면서 제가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는데요. 요 색상은 맨하탄 그린 메탈릭이라고 해서 좀 특이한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 고객님은 원래는 카본 블랙 컬러를 원하셨는데 대기가 꽤 길어가지고 거의 한 반년을 기다렸는데 카본 블랙 컬러로 내연기관 그냥 40i랑 30D는 들어왔지만 PHEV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 거의 들어오질 않았어요.
일단 여기 주유구부터 한번 안내드리고 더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도어락이 열려 있다고 하더라도 밖에서 누르면 그냥 주유구 열리지는 않고요. 이렇게 실내에 주유구 여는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이거는 도어락 그리고 푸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계기판에 보시는 것처럼 주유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 하단 부분에 버튼을 누른 뒤에 계기판에 이 멘트가 떠야지 주유구가 열리고요. 요거는 안전 때문인데 기름을 많이 안 쓰잖아요. 그래서 탱크 안에 가득 차 있는 유증기를 임의적으로 빼주는 그런 기능이 장착되어 있어서 이렇게 따로 버튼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전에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그래서 맨하탄 컬러를 잘하면 저희가 우선순위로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생겨서 이렇게 이 컬러가 어떤지 한번 추천을 드렸고요. 고객님도 그렇고 사모님도 그렇고 맨하탄 컬러 제가 다른 차로 출고할 차가 전시장에 있어서 보여드렸는데 색깔 이쁘다고 하셔서 그걸로 바로 배정받고 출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맨하탄 컬러가 굉장히 오묘한 컬러인데 생각보다 트렌디한 컬러여서 대형 SUV인 X5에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보여집니다. 요즘에 옵션도 많이 빠져서 들어오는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트렁크 하판, 전동 트렁크도 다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지금 하이브리드 모델이어서 간이 충전기도 포함되어 있고 뒤쪽 부분 트렁크 공간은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신형 블랙박스도 제대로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이런 부대 용품들도 체크해 드려요. 그리고 차양막도 이상이 없는지 한 번씩 걸어보고요. 이미 미리 영상 찍기 전에 꼼꼼히 검차를 한 상태여서 특별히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양막 빼는 거 간혹 헷갈려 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렇게 조수석 쪽에 버튼이 있고요. 요거 눌러주시면 톡 하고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치우고 전체적으로 폴딩 하시면 트렁크 공간이랑 2열 공간을 전부 짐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을 가진 SUV BMW X5입니다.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차체를 내려주는 기능이어서 짐 같은 거 실으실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다운 특징입니다.
전자장비도 다 작동 잘 되는지 하나씩 체크하고 있고요. 실내 내장재도 특별히 문제 없는 게 당연하지만 그래도 한 번씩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고객님은 다른 수입차 지점장님 소개로 진행이 된 거고요. SUV로 유명한 브랜드 차량의 지점장님 소개건인데 BMW X5의 훌륭한 매력에 빠지셔서 저희 차량으로 구매를 진행을 해 주셨어요. 냉온 컵홀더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이번 고객님은 이런 부가 옵션도 관심이 많으셔서 최대한 풀옵션인 차량으로 찾아드리려고 시간도 조금 걸린 게 있습니다. 에어컨 조작부도 패널 이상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있고요. 하만카돈 스피커 장착되어 있는 것도 체크. 옵션은 아주 훌륭합니다. 대형 SUV의 장점인 매력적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작동 여부를 꼼꼼하게 확인했습니다. 뒷좌석도 한번 볼까요? 당연히 꼼꼼한 검수를 마치고 패스가 된 상황이어서 전시장으로 온 차량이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한번 전체적으로 쭉 둘러보는 거지 항상 특별한 문제가 없었던 그런 출고차 검수이고요. 보시다시피 외부 맨하탄이랑 실내 커피 브라운이랑 잘 어울리는 그런 조합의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어서 이렇게 에너지 소비 효율도 하이브리드 모델로 체크되어 있습니다. 엔진룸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두 번 레버를 당겨주시면 저희는 다른 걸쇠 없이 엔진 후드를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고 문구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열려있는 상태로 주행하실 일은 없습니다. 가볍게 올려주시면 6기통 3000cc 터보 엔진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 모터가 결합된 엔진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eDrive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게 누가 봐도 전기차 같은 느낌이 들고요. 6기통을 표현하면서도 파란색 포인트로 이렇게 친환경 차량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주황색 고전압 배선은 전기 구동을 위한 배선이므로 따로 만지실 일은 아마 없으실 것 같습니다. 본네트 윗부분에도 이렇게 방음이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검수 마치고 작업까지 다 완료를 하긴 했는데 아쉽게 작업 후 영상이 백업하면서 삭제가 되어버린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쉽지만 작업 전 영상으로 출고 차량 영상 기록을 마무리하고요. 고객님께 차량을 안전하고 정확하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